자, 안녕하십니까. 자, 일 강에 이어서 오늘은 어, 지난 시간 복습을 하고 나서 이 강으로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영어의 시작, 문법 용어를 정확하게 의미를 이해하고 그 다음에 외워라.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영어는요, 단어와 문장으로 들어가는데 단어라는 것은 알파벳이 모여서 하나 이상의 의미를 나타내는 것이고 그것을 분류해 놓은 것이 품사다. 그것은 몇 가지가 있다? 여덟 가지인데 관사 포함하면 아홉 가지다. 자, 감전형부, 명동관, 대접 지난 시간에 얘기한 거 기억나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문장으로 들어갔을 때는 문장은 무엇이다? 단어와 단어가 어떤 순서? 올바른 순서. 이게 중요합니다. 올바른 순서로 쓰여져서 하나의 의미를 나타내는 것. 그것이 뭐다? 문장이다. 형식상, 의미상 두 개로 나눌 수 있지만 형식상은 다섯 가지 형태, 그 다음에 의미상은 평서문, 의문문, 명령문, 감탄문, 제안문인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것을 분류하는 기준이 무엇이다? 단어와 단어의 올바른 순서라고 했죠? 그런데 여기서는 무엇이 순서가 다르다? 무슨 순서? 문장 성분. 지난 시간에 문장 성분을 하지 않았는데 여기다 간단하게 써볼까요? 의미. 자, 문장 성분. 오늘 간단하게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하는 겁니다. 자, 문장 성분으로는 주어가 있고요. 아이고, 주어가 있어요. 그리고 서술어. 근데 서술어는요, 품사가 여기에는 동사밖에 못 와서 보통의 문법책은 동사라고 나옵니다. 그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에 보어, 그 다음에 나머지는 수식어라고 합니다. 수식어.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주어는요, 중심이 되는 말이에요. 자, 그 문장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단어, 그것이 무엇이다? 주어입니다. 서술어는 서술형 시험이 요새 대세잖아요. 서술형이 뭐야? 풀어서 쓴다는 얘기야. 그러면 무슨 말이냐? 주어의 어, 상태나 동작을 풀어서 써주는 또는 표현하는 단어, 그것이 뭐다? 서술어다. 목적어는 무엇이냐면, 야, 너의 목적이 뭐야? 아, 네, 저는 서울대학교에 입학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목적은 서울대학교 입학하는 것이 되는 거겠죠? 자, 그리고 다시 말하면 서술어를, 아니, 목적어라는 것은 서술어의 대상이야. 나는, 나는 원합니다. 서울대학교에 입학하는 것을 원합니다. 그럼 목적어는 대부분 다 을, 를에 해당되고 동사의 대상이 돼요. I want, I want. 나는 원합니다. 이 want의 대상이 뭐냐면 바로 서울대학교에 입학하는 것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목적어는 이런 식으로 써줄 수가 있어. 자, 서술어의 대상이 되는 말, 이렇게 서술어에 연결이 되잖아요. 지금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말을 먼저 써주고요. 그 말에 대한 뭐야? 상태를, 동작을 표현해준 말을 쓰고요. 그 다음에 목적어가 필요하다면 그 다음에 또 목적어를 써주는 거야. 이런 식으로. 알겠습니까? 그런데 주어와 서술어 다음에 목적어가 아닌 보어를 바로 써주는 경우도 있어요. 보어는 뭡니까? 보어는 주어 또는 목적어를 보충하거나 설명해주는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하, 주어 또는 목적어. 어? 목적어를 보충할 때는 목적어 다음에 오겠네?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번째 올 때가 있고요. 어? 주어를 설명해 줄 때는 어떻게 온다? 주어, 서술어, 그 다음에 보어가 오는 경우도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수식어는 그냥 말 그대로 수식이 무슨 뜻이냐면 수식 자체가 자, 꾸며주는 단어라고 하면 돼요. 아, 수식이 꾸며주는 말이다 라는 것까지. 아, 오늘 이제 문장 성분 요거 추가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안 한 부분을 선생님이 지금 해봤어요. 여러분들이 한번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겁시다. 아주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한번 해봤어요. 됐습니까? 자, 오늘은 이 내용과 더불어서 아주 중요한 자, 팔품사에 대해서 할 겁니다. 팔품사에 대해서. 자, 여러분들. 자, 그럼 새로운 시트를 하나 만들어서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중요한 토픽. 자, 팔품사. 여러분들은요, 어디에 이거에 이어서 나가도 되고요. 아니면 새로운 시트를 만드는 것이 좋아요. 왜냐면 이게 너무 많아지면 어, 이게 그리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그려나가 봅시다. 자, 팔품사는, 팔품사의 의미가 무엇이었죠? 의미, 팔품사란 단어, 단어의 쓰임, 단어의 쓰임에 따라서, 아이고, 다시 단어의 쓰임에 따라서 분류해 놓은 것. 문장에서의 쓰임이겠지, 당연히. 그죠? 자, 다시 그 다음에 의미. 이게 연결이 안 될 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이면 돼요. 자, 단어의 의미는 이렇다. 아, 품사의 의미는 이렇다. 그러면 종류가 있습니다. 종류는 지난 시간에 했었습니다. 어떻게 그러다 감전, 형부, 명동관, 대접, 감탄사, 그죠? 전치사, 그죠? 형용사, 그죠? 부사, 명사, 동사, 그 다음에 관사, 대명사, 접속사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감탄사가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 이렇게 쓰면 됩니다. 감탄사란 감정, 감정을 표현하는 단어 이렇게 쓰면 됩니다. 감탄사는 감정을 다 표현하는 거야. 뭐야? Hooray, 야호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오케이, 뷰티풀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전부 다 뭐냐면 감정을 표현하는 거죠. 알겠습니까? 자, 그리고 전치사는 뭐냐면 앞전자야. 앞전자. 앞전자에다가 위치할다 할 위치자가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앞에 위치하는 단어. 그런데 뭐 앞에 위치한다는 얘기야, 이게? 이것은 바로 명사 앞에 와서 명사를 꾸며, 꾸며주는 단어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자, 뭐라고? 자, 앞전자가 있고요. 위치할 때 치자가 있어. 앞에 위치하는 단어인데 명사 앞에 위치해주고 명사를 꾸며주는 단어. 그것이 뭐다? 전치사다. In, at, on, for, after 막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죠? 그런 것들이야. 영어 단어는 다음 시간에 할 거예요. 일단 의미를 정확하게 알고 진행하는 게 주, 중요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쭉 의미를 가는 겁니다. 형용사는 뭐냐면요. 이 형용이란 말 자체가 무슨 뜻이냐면, 자, 표현한다는 뜻이야. 표현하다는 뜻이야. 뭘 표현해줘? 자신의 어떤 감정도 표현할 수 있고요. 감정을 표현하기 때문에 형용사로 감탄사를 와 더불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감정이랑 뭐, 뭐 색깔도 표현할 수 있고, 색깔, 그 다음에 모양, 그 다음에 뭐 맛, 뭐 등등등등등등 하여튼 아무튼 간에 어떤 어떤 그런 모든 음, 감정이나 상태나 모양이나 색깔이나 이런 것들 등등등등을 표현해 주는 단어는 형용사라고 합니다. 알겠습니까? 자, 부사는 뭐냐면요. 이 부자가 덧붙일 부야, 덧붙일 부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덧붙여서 써주는 단어야. 그럼 덧붙여서 써준다는 것은 원래 필요한 단어야, 필요하지 않은 단어야? 원래는, 원래는 뭐 굳이, 굳이 필요한 단어가 아니다. 그죠? 얘는 부사라는 것은 굳이 덧붙여서 써주는 말이긴 굳이 필요한 단어는 아니야. 다시 말해 이것도 꾸며주는 말이 되는 거죠. 자, 명사는 뭐냐면 사람이라든지 사물이라든지 동물이라든지 장소라든지 뭐 아니면 추상적인 개념이라든지 뭐 등등등. 자, 어떤 어떤 거라도 어떤 거라도 이름을 붙인 것도 있죠. 붙인 것은 다 뭐다? 그것이 다 명사다, 명사. 이름 명자입니다. 이름 명자. 알겠어요? 자, 이름 명자. 이름을 붙인 것. 이름을 나타내는 것은 다 뭐다? 명사다. 동사는 서술어에서 했죠? 동사는 자, 움직일 동이야. 움직일 동. 무엇의 움직임이냐면 이것은 주어의 움직임. 근데 주어는 거의 다 자, 명사 종류가 오거든요. 그러니까 명사 종류, 주어의 뭐야? 움직임을 나타내는 단어가 돼요. 자, 동사라는 것은 움직일 동, 주어. 주어 자리에는 항상 명사가 오기 때문에 명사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단어가 뭐다? 동사다. 자, 관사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세요. 자, 명사 앞에 쓰여서, 명사 앞에 쓰여서 명사의 의미를 더해주는 단어. 이 말이 무슨 얘기냐면 관사는 모자와 같은 거야. 모자와. 모자와 같은 거. 모자가 뭐야? 경찰관이 모자 쓰면 경찰관이고 모자 안 쓰면 경찰, 경찰 모자 안 쓰면 경찰관 아닌 게 아닌 거죠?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명사 앞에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명사 앞에는 쓰여서 그 명사의 의미를 더해준단 말이야. 그런 것이 관사예요. 관사는 부정관사, 정, 뭐, 뭐 정관사 나눠지는데 그 종류는 지금 하지 맙시다. 대명사는 자, 명사 대신할, 대신할 대자야. 플러스 명사야. 그러면 명사들을 대신하는 단어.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마이크, 뭐 아니면 그 뭐 the man, 아니면 뭐 the guy, boy 뭐 이런 것들이 있다면 한 단어로 우리는 그것을 he라고 표현할 수 있죠. 그것처럼 대명사는 그러한 명사들을 하나로 대신해 주는 것을 말합니다. 접속사는 단어와 단어, 접속이 뭐야? 접속. 접속. 접속이 뭐야? 접속은 어디에 연결됐다는 뜻이겠죠? 근데 뭘 연결한다는 얘기야, 이것은? 뭘 연결? 단어와 단어 또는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 주는 단어. 이것이 뭐다? 접속사다. 지금 연결, 여기에 옆에 선생님 예문을 아직 안 들어서 그런데 시간이 너무 많이 흘러가면 지루해져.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대략 십 분 정도에 끊기 위해서 지금 조금 빠르게 진행을 했어요. 어, 다음 시간에 조금 이어서 가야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오늘은 팔품사의 의미, 그 다음에 종류, 종류에 대한 이 정의, 요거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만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 예문을 덧붙여서 우리가 무엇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종류와 더불어서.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보겠습니다.